배고픈데?
아, 이 애들 만난 애들이 만난 애들 보니까 이제 떡배로 즐기를 뭐 하겠다. 홈에 이백십사 레벨 승률 사 점 사. 어? 왜? 이백팔십오? 이백팔십오 쟤 뭐야? S S.
이백팔십오가 왜? 랭크가?
저 검색 좀 해봐. 몇 시간 하면 저, 저 이백팔십오가 나오냐?
레벨이?
어. 인생이 시즌가?
아니, 사백도 있음.
저 검색해보자. 이영 풀탐 천오백씩 거의 천육백 시간 다 돼가네. 응? 어? 그럼 뭔데?